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역시 가을의 바다는 좋습니다. 제가 나온 것은 강릉 경포 해수욕장입니다. 경포 도립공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거닐고 있습니다. 불멍도 하고요. 네, 저 멀리 바다 끝에 보이는 배, 이제 불빛도 보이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밤에 제가 이렇게 해변을 거니는 거는 처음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강릉이 자랑하는 호텔이 또 크게 또 있죠. <laughs> 네, 배 모양으로 또 되어 있고, 네, 그래서 강릉 같은 경우에는 이 해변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 저동, 강문동, 초당동에 걸쳐 있는 공원입니다. 영동 제1의 풍치를 자랑하는 경포대, 주변에 수많은 누각, 정자, 해수욕장을 포함하고 있고요. 네, 동해 도립공원 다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해안 관광지로 수많은 풍류객들이 이곳에 탐방하였고요. 제일강산, 경포대, 강동 8경 중 하나로 이 공원의 핵심입니다. 6km에 이르는 백사장이 송림과 어울리고 도립공원의 백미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지금 폭죽을 터뜨린 것 같은데, 폭죽 터뜨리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계속 삐삐 계속 난리네요. 이 데크길이 있어서 걷기 좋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쪽으로 다양한 체계적인 계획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1982년 6월에 지정받았습니다. 이곳에서는 방해정, 경포대 강릉 해운정, 성난정, 금난정 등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죠. 송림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경포 호수와 더불어서 이 해수욕장이 사람들 많이 불러일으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네는 아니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앉아보면서 밤바다를 구경할 수 있도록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다른 해변에 있는 해수욕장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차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오시면 밤바다, 강릉, 여수 밤바다보다는 강릉 밤바다가 더 좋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laughs> 여수 밤바다, 여수에도 제가 가봤는데, 네, 그쪽에도 특징이 있지만 강릉에서는 이 넓은 백사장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거니면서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도 이렇게 불꽃 좀 터뜨리고 <laughs> 싶은데 네, 연인들끼리 같이 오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끼리 같이 사진도 찍어 보시고 즐거운 추억의 강릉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강릉의 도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